이 도면 가지고 하겠습니다. 이 도면 가지고 하도록 하죠. 우선 치수 관리자는 dimension D가 되겠고요. 치수는 기입을 여기서도 할 수 있지만은 또 annotate 해보시면 여기도 치수 기입을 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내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기계 쪽에서 공차값 기입하는 것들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자동 치수인데 그렇게 효용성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런 치수들 쭉 있고요. 선형 치수, 그 다음에 각도, 그 다음에 호, 그 다음에 반지름, 지름 치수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속 치수나 이제 계단 모양 치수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그 다음에 치수가 겹쳐 있을 때 끊어주는 것들, 브레이크 명령. 그 다음에 치수의 간격 조절하는 명령. 그 다음에 업데이트하는 명령도 있고, 아니, 검사하는 명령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쓰는 것들이 여기 안에 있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퀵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 두 가지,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한 이 정도 아마 쓰시게 될 겁니다. 하나씩 한번 볼게요. 우선 치수 관리자는 dimension이라는 놈이고요. Dimension. DHCM에 나오니까 그러니까 치수 관리자 스타일이 있습니다. 지금 치수가 이 도면 작업하신 분 같은 경우는 건축이라는 치수를 하나 더 만든 거예요. 만든 거고요. IS25하고 스탠다드 같은 거는 AutoCAD가 제공해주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물론 본인이 수정하겠다 하시면은 여기서 수정하시면 돼요. Modify 가셔가지고. 근데 건축으로 보고 할게요. 건축, 그러면 이제 내가 도면층을 얘를 내가 현재 도면층화 시키겠다 하시면은 얘를 체크하시면 돼요. 아, 현재 치수화 시키겠다 하면은, 그러면은 내가 치수 기입하면은 ISO 25도 치수가 기입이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건축으로 기입하겠다 그러시면 선택하시고 세트 커런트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냥 새로 만드는 거 그때 얘기했지만은 만들 때 그냥 맨 땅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건축을 기반해서 만든다는 얘기예요. 이 자체가요. 건축을 기반해 가지고 만든다는 얘기고요. 내가 만약에 얘 선택한 다음에 new 하면은 ISO 25를 기반으로 해서 뭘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름 바꿔줄 수는 있겠죠. 이렇게요. 본인이 편하신 대로. 그 다음에 compare는 예를 들어서 내가 그러니까 IS 25하고 compare, 그러니까 건축하고 비교해 보는데 두 개 치수의 차이점을 좀 볼 수 있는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고요. 비교하는 거.
근데 이거 여기서 그렇게 많이 보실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서 교체가. 그 다음에 수정은 보통 이제 여기서 들어가서 하고요. modify에서 여기서 한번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얘가 치수 문자고요. 얘가 치수선입니다. 치수선, 짝대기가 치수 보조선, 치수선, 치수, 아니 치수 문자, 짝대기가 치수선, 가로 되어 있는 게 치수 보조선이고요. 얘가 치수선에 관련된 내용, 얘가 치수 보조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색깔을 바꾼다고 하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꿔지기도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냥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기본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뭘 볼까요? 얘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기본이 지금 8 돼 있는데, 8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 치수 기입을 할 때 치수 하나 기입을 하고 난 다음에요. 기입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continuous, 그러니까 베이스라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계단 모양으로 그러니까 치수가 기입이 돼요. 이렇게요. 이럴 때 이 간격 자체가 8이라는 얘기예요. 8. 근데 8이 그냥 8이 아니라요. 여기 8이었죠. 8이 그냥 8이 아니라 여기 P2에 가면 치수 크기가 있어요. 60. 60 곱하기 8 해가지고 6, 8, 48이죠. 그럼 얘가 480만큼 띄워진다는 얘기야. 얘가 480이죠. 다시 보자면은 만약에 여기가 1이었으면 무조건 8로 띄워질 텐데 여기가 60이었잖아요. 그럼 치수에다 곱하기 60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다가. 그 얘기가 되겠고요. 여기 보면은 스케일 되어 있잖아요. Scale. Scale of 뭐 해가지고요. 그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얘는 뭐 여기 연장된 거리 값이니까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중요한 건 밑에 거라고 했습니다. 이거 치수 간격, 여기 사이 간격. 치수 기입하실 땐 반드시 얘가 2나 3 정도 바꿔주셔야 돼요. 그냥 기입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리고 치수는 만약에 자기가 본인 잘 모르겠다 하시게 되면은 작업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작업을 잘못해가지고 망가뜨리게 되면은 수습이 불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현장에서 작업, 그러니까 치수 가지고 작업하기 때문에 어줍잖게 안 상태에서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확실하게 안 상태에서 하셔야지.
무슨 얘기인지 일단 보시면서 아실 거예요, 이제요. 첫 번째는 중요한 게 이거하고 얘하고요. 이거 두 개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하고 이거. 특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거 자체. 예. 다른 건 뭐 그렇게 손댈 일은 많지 않고요. 그 다음에 심볼에서 화살표. 보통은 이제 이걸 많이 사용하는데 얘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 끝에 있는 화살표 이거. 근데 지금 얘는 이제 이걸 도트점을 쓴 것 같아요. 도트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도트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끝에 나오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시선 화살표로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고요. 얘는 화살표의 크기, 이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은 이거 중심 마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얘 화살표를 끝에서 빼 뽑아 볼게요. 여기 잘 보세요. 안에서부터 나와 있는데 이걸 체크를 빼면은 여기서부터 중심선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가 안에 센터 표시가 나타났죠? 센터 표시가. 걔가 필요 없다 싶으면은 여기서 꺼주면 얘가 없어져요. 얘가 체크하면 나타나는 거고, 이렇게 이 자체가요. 거기서 조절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센터 마크는 본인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얘는 뭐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브레이크 사이즈 같은 건 3.75가 되어 있는데요. 얘는 뭐냐면은 제가 치수를 이렇게 한번 기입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간격을. 이 부분에 치수가 겹쳐 있죠. 그럴 때 여기 보시면은 아까 브레이크라고 제가 한 적이 있을 거예요. 브레이크 명령은 아시죠? 끊어주는 명령이었었죠. 브레이크 한 다음에 얘 찍고 얘 찍어주시면 이렇게 선이 끊어집니다. 얘 찍고 얘 찍으면 이렇게 끊어지고 이렇게. 이때 쓰는 명령이라 보시면 돼요. 얘 찍고 얘 찍으면요. 다시 얘 찍고 얘 찍으면 3.75만큼 얘가 띄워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말이 3.75지 3.75가 지금 아니에요. 아까 우리가 지금 치수를 60만큼 키운 상태이기 때문에 한 180 정도가 되는 거죠. 대략 한 190 정도? 여기 재보시면은 대략 재보면은 여기서부터까지가 길이가 대략 보면은 한 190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사이 간격이. 브레이크 사이즈는 이겁니다. 얘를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그냥 쓰셔도 되고요. 너무 지금 3.7 너무 지금 많이 띄운 것 같다 그러시면 적당하게 줄이셔도 되고요. 얘는 손대셔 그냥 놔두셔도 돼요. 이쪽은 쓰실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얘는 이쪽은 넘어가겠습니다. 텍스트. 뭐 치수의 문자를 이야기합니다. 치수의 문자. 문자인데 만약에 내가 이거 색깔 이렇게 하면은 색깔 문자 색이 바뀌어요. 여기서요. 바뀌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치수 스타일도 이제 저희가 잠시 후에 이제 문자를 할 텐데 글자 할 텐데 글자하고 치수 문자하고도 같이 연동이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같이 연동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이야기하는 거고요. 글자 크기 10을 주면은 이렇게 10만큼 커지는 거죠. 좀 더.
이런 식으로. 얘는 그냥 쓰시면 되고요. 크게 손댈 거 없습니다. 얘를 잠깐 해볼게요. 여기요. Fill color. Fill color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해볼 텐데요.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치수를 여기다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치수를 어디다 뽑아볼까나. 여기다 그냥 뽑을게요. 여기다 이렇게 뽑았습니다. 얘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근데 얘를 내가 이제 modify에서 필 컬러가 아니라 백그라운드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치수를 뽑게 되면요, 이 사이가 띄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 자체가 이렇게. 아까는 어떻게 됐습니까? 연결돼 있었잖아요. 백그라운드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사이가 띄어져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백그라운드 사용할지, none 사용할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백그라운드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치수 기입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당연히 여기 선이 끊어지면 안 되죠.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맞는데, 근데 타 경우는 백그라운드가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럼 판단하셔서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그냥 쓰시면 됩니다. 치수 간격 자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치수의 위치 자체를 옆으로 뺄 거냐 뭐 그런 얘기예요. 얘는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근데 얘는 그냥 위에 놔두시면 돼요. 위에 자체에 놔두시면 되고, 얘도 그냥 쓰시면 됩니다. 센터에다가. 얘는 뭐냐면요, 이거는 현재 치수선과 치수 문자하고 띄어져 있는 간격이라 보시면 돼요. 제가 얘를 한 10만큼 띄워버리면은 얘가 이만큼 띄어집니다. 이 간격 자체가. 기본값이 1 정도? 기본값이 0.62 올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한 1 정도 쓰셔도 되고, 아니면 기본값 쓰셔도 되겠고, 이제 손댈 필요는 없습니다. 얘는. 그 다음에 치수의 끝에 모양인데요. 이건 왜 안 먹힐까나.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네요. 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기입을 해볼게요. 얘를요. 이렇게 기입이 되는데요.
반지름이 있을 때 이렇게 나오고요. 아까 dimension 뒤에서 modify에서 텍스트에서 얘 밑에 얘가 이 형태고요. 얘 선택하시면 얘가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꺾어져요. 얘가 ISO standard 하시게 되면은 필 거냐 꺾을 거냐 그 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요 보면은 여기서 이제 치수 이제 크기나 그 다음에 요 얘 자체, 그 다음에 치수 문자 정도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피트, 중요한 게 이제 피트입니다. 이제 피트인데 얘는 그냥 쓰시면 돼요. 얘는 이놈은 그냥 기본값 쓰시면 되고요. 굳이 손대실 필요 없습니다. 이쪽은요. 손대실 필요 없고요. 아, 하나만 잠깐 얘기해야 되겠군요. 하나 빼먹은 게 하나 있네. 여기 심볼에서 텍스트에서 이거 체크하지 마세요. 이거 체크하시면 치수의 앞에 문자가 이렇게 박스가 하나 붙습니다. 이렇게 이거 체크하시면 안 돼요. 얘는 그냥 가시면 되겠고요. 아마 기본값이 이거 선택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 돼 있고 아마 이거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냥 이쪽은 그냥 기본값 쓰시면 돼요. 굳이 손댈 필요 없고요. 얘가 치수의 크기입니다. 치수 문자의 크기. 기본값이 1로 돼 있어요. 얘가요. 기본값이 1로 돼 있는데 1로 해놓게 되면은 여기 치수가 안 보이죠. 지금 안 보이니까는 키운 겁니다. 얘를 한 60 정도. 만약에 내가 치수 기반을 했는데 너무 크게 보인다. 그거는 당연히 치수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여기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냐면은 기본값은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decimal로 되어 있어요. 얘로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도면 작업하는 친구는 이걸 윈도우로 바꿨는데 윈도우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천 단위 구분 기호마다 이렇게 콤마가 이렇게 붙습니다. 단위가 크기 때문에 윈도우 자체가. 그런데 데스크탑은 그냥 얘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1196 이렇게 이런 식으로 8100 이렇게. 근데 여기서 윈도우 하시게 되면은 천 단위 구분기호 넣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수점 자릿수. 내가 정수화만 하겠다. 그러면 0을 하시면 되고, 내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겠다. 그러시면은 두 개까지 체크해 주시면 돼요. 얘는 단위가 크기 때문에 그냥 정수화 시킨 거니까 그래서 음수를 표시 안 한 거고요. 그리고 그냥 얘한테는 잠깐 그냥 갈게요. 두 개짜리만 갈게요. 그런 다음에 Decimal 오시게 되면은 얘가 뭐죠? 소수점 구분 기호 있죠? 기본값은 뭘로 되어 있냐면 얘가 이게 콤마로 되어 있어요. 콤마. 그래서 내가 47.2라고 하면은 47.2 이렇게 기입이 안 되고요. CAD에서는 마침표 안 되고 얘가 47.2 이렇게 돼요. 이렇게 기입이 돼요. 근데 콤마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마침표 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콤마 대신 여기서 마침표 써주시면 돼요. 마침표를 여기서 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내가 소수점을 내가 쓰겠다 그러시면 반드시 여기다가 trailing을 체크하셔야 돼요. 얘는 무슨 얘기냐면은 단위가 크니까 파일 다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치수 기입을 해보겠습니다. 17.75예요. 얘는 얼마냐면 8.999. 얘는 이건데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얘가 소수점 두 개까지 표시하라고 했기 때문에 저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얘는 딱 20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뒤에 00 나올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근데 만약에 얘를 체크를 풀면은요, 예, trailing 있죠? 꼬리를 푸시면 무조건 뒤에 00이 붙어 이렇게 해요. 얘가. 보기 싫잖아요. 그리고 여기 콤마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우리가 20.00이 우리가 20,00은 아니잖아요. 자체 이게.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마침표로 바꿔 놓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체크하셔야 되고, 이거 자체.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심지어는 이것도 있습니다. 지금 한 다음에 제 각도 한번 기입을 해볼게요. 각도를 기입할 텐데, 거리값 넉넉하게 한 100 정도 줄 거고, 각도는 45.5도 하겠습니다. 45.5도에 제가 했어요. 각도요. 이거 기입하시면은 45.5도 안 나오고 46도 나와요. 또 제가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은 길이값 한 50에 각도는 내가 한 44도 해볼게요. 44도. 이거 40도만 나옵니다. 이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한 다음에 만약에 45.4도 할게요. 길이값은 50에 45.4도 하겠습니다. 아니 4도. 얘는 45도만 나옵니다.
뭐죠 그게? 반올림 해가지고요. 5보다 크면은 올려주고 5보다 작으면 내가 날려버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각도거든요. 앵글. 정수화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가 음수값은 표시를, 그러니까 소수점 이하는 표시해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45.5도 이렇게 체크하게, 이렇게 표시하겠다 하시게 되면 소수점 한 자리 표시해야 되겠죠. 그리고 반드시 trailing을 체크해야 되겠죠. 됐습니까? 네, 그 얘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얘 자체가 이게 치수 기입하시려면은. 그리고 좀 더 나가볼게요. 뭐 할 거냐면은 아까 몇몇 분이 지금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건 아무 문제 없이 잘 보여요. 그렇죠? 잘 보이는데 제가 여기다가 rectangle로 100에 20짜리 하나 그릴 거예요. 당연히 이건 확대해 보시면은 치수 기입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치수가 무지 크게 나와요. 자체 이거는 크게 나오죠? 60배 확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그러면 얘를 내가 1로 바꿀 겁니다. 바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는 당연히 잘 보이겠죠. 얘는 보시는데 크게 무리 없잖아요. 얘는요. 무리 없죠? 근데 얘가 거의 안 보이죠. 얘가. 그렇죠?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럼 이거 공존할 수 없냐? 공존이 가능해요. 공존이 가능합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치수 기입을 해볼게요. 얘를요. 지금 제가 몇 가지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모르시면은 쓰지 마셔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완벽하게 이해할 때 쓰시고 이해가 아직까지 하다시 하시면은 실제 작업 도면에는 하시면 안 돼요. 난리가 날 수 있어요. 전체 크기는 60을 갈 거고 내가 특정 부분만 여기만은 내가 크기를 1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시면은 dimension 뒤에 가셔가지고 밑에 보시면 override라는 놈이 하나 있어요. 얘가요. 특정한 애만 내가 어떤 조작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얘가. 그런 다음에 여기서 피트 값이 여기 있죠? 1을 바꿔주고 1 줄 겁니다. 1. 그 밑에 가는 뭐가 생겨요. 얘가. 그런 다음에 여기 업데이트라는 놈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업데이트 찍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그냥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물론 지금 계속 치수 개입해도요. 치수 개입하면 치수가 아까 60번, 그러니까 1로 준 상태로 치수가 개입이 돼요. 근데 내가 이제 다시 이제 원상복귀해서 이거 여기 기입하겠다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얘는 작아져서 잘 안 보이겠죠, 얘가. 그쵸? 안 보이죠? 그래서 원상복귀 하셔야 돼요. 원상복귀는 어떻게 하냐? 다시 dimension 뒤에 가서 밑에 있는 거 이걸 지워버리시면 돼요. 어떻게 지우냐? 여기 선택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set current 하시게 되면은 밑에 게 날아갑니다. 이렇게. 다시 이제 기입하시면은 얘는 멀쩡해지고요. 얘는 멀쩡해지고 얘만 이제 아까 그 치수 유지하고 있죠? 얘를 어떤 경우에 사용할 수 있냐면요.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이걸 제가 다 키울게요, 이제요. 다 체크할 텐데, 이 주방에 상세도 하나 만들 거예요. 주방, 내 공간이 만약에 내가 이제 주방을 공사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공간 자체 좀 작잖아요. 이 공간 자체가요. 그래서 여기만 카피를 해가지고, 카피를 해서, 카피해가지고요. 이 주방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지워버릴 겁니다. 주방만 이제 공사를 할 거예요. 대충 정리하고 대충 이렇게 하고서 하겠습니다. 이제 얘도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그러면 공간 자체가 얼마냐면 여기가 치수 재보면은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1300입니다. 근데 얘가 작기 때문에 스케일로 제가 얘를 한 500만큼 키울 거예요. 상세도기 때문에. 되셨습니까? 이 크게 500만큼 키운 거예요. 여기만 내가 시공할 거니까는. 그럼 이 치수 기입하면 여기 얼마 나와야 됩니까? 이 공간이 지금 500만큼 키웠으니까는 13 곱하기 1300이었죠? 1300 곱하기 5 하면은 355, 6500인가요? 이렇게 나오네. 6500. 이렇게 치수가 개입이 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얘하고 똑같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요. 그럼 단순 무식한 방법은 뭐가 하나 있냐면요. 뭐 치수 자체를 수정할 수 있어요. ED, 그러니까 급한 경우에 쓰시면 돼요. 아주 급한 경우에. 내가 도면 작업을 했는데, 아, 이게 6500이 아니야. 이게 6000이 돼야 돼. 근데 다시 작업하려니까 시간도 없어. 빨리 해서 넘겨줘야 돼. 그러면은 ED 하시가, ED, 그러니까 치수 편집 또는 글자 편집 명령이 있어요. ED, edit text인데요. 한 다음에 찍어준 다음에 얘를 지워버리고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를 급한 대로. 되시겠습니까? 얘를 이렇게. 아까 이거 1500이었잖아요. 1500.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1500. 문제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 문도 아까 700이었죠. 700이었습니다. 여기. 자 보니까 700이 아니겠죠? 여기도 ED에서 또 700으로 바꿔줄 수도 있긴 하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가 문제가 될 수 있냐면은 아까 여기 700이었잖아요. 여기요. 550이네. 아까 줄어가지고 얘가 550입니다. 아까 이런 식으로 수정한, 그러니까 뭐죠? 내가 착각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입하시는 건 썩 좋은 방법 자체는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게 암산으로 수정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실수할 염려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 override 가가지고요. 아까 dimension D override 여기 그래서 아까 primary unit 가시게 되면은 여기 스케일 팩터라는 놈이 있어요. 아까 제가 이거 몇 배만큼 키웠었죠? 500 키웠죠? 그래서 1 나누기 5 해가지고요. 치수를 줄일 거예요. 0.2가 되죠. 이거 기입을 하면은 얘가 아까 여기가 1300이었죠? 여기 나오는 게 보이시죠? 1300. 여기도 아까 550이었죠? 이런 식으로 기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세도를 하실 때는 그냥 하면 내가 치수가 커진 상태에서 된단 말이에요. 내가 5배 키웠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그러니까 여기 뭐죠? Override 와가지고 얘를 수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수정을 0.2로 바꿔놓은 다음에 기입을 하셔야 돼요. 기입하고서 기입이 다 됐다 그러시면은 얘는 반드시 날리셔야 돼요. 왜냐면 치수가 지금 2분의 1, 5분의 1로 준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한 다음에 set current 이렇게 하셔야만 다시 이제 기입을 하면 이제 아까와 똑같이 이제 6500인가 나올 겁니다. 이제 지금 얘기했던 이 패턴 자체는 잘 모르시면 아예 안 쓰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아는 분도 이거 잘못, 그러니까 어설프게 알다가 기입해가지고 한 1,000만원 정도 날린 적이 있어요. 그렇게 제작을 했으니까 현장에서.